네, 반갑습니다. 우리 미나스 박사님이 초반에 이제 설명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또 시간 맞춰서 끝내주셨네요. 제가 한 30분 정도 또 뒤에 분들 계시니까 좀 설명을 해보도록 하고요. 이제 NFT에 다들 관심 많으실 텐데 저는 최근에 이제 NFT에 대한 가치 평가를 어떻게 해볼 것인가, 어떤 NFT를 좀 더 가치 있게 볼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좀 살펴보는 부분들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또 그러한 사례들을 가지고 좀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소개 자료는 그냥 저는 현재 본 행사를 전체 총괄 기획하고 운영하는 스타즈그룹의 사장이고요. 그리고 한국 NFT 콘텐츠 협회에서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또 블록체인 관련해서 블록체인 전략연구소 소장을 하고 있었고요. 최근에는 이제 NFT하고 메타버스 프로젝트 하는 쪽의 컨설팅을 마치고 지금 합류해서 또 NFT 프로젝트하고 메타버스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캠퍼스 월드라고 하는 메타버스 프로젝트를 런칭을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이 NFT 협회에서 활동을 하게 된 배경들은 20년 말부터 하반기부터 이제 NFT가 블록체인 비즈니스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고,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작년에 이제 제가 토큰포스트 대표로 있을 때 NFT 3월 달에 보고서를 냈습니다. 이제 NFT 대체 불가한 매력이라는 첫 번째 보고서를 내고, 5월 달에 세상 모든 크리에이터를 위하여라는 보고서를 내고, 이제 작년 하반기에는 아무래도 이제 NFT 산업을 좀 더 협력하는 가운데에서 이렇게 좀 발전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한국 NFT 콘텐츠 협회 설립에 참여하게 됐고요. 그래서 작년 5월에는 제가 블록체인 컨퍼런스를 NFT 주제로 했었고요. 그래서 협회는 1월 달에 설립이 됐습니다. 같이 제가 협회 활동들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올해도 몇 차례 이제 컨퍼런스를 진행하고, NFT 마스터 과정이라고 하는 교육 과정을 2회 지금 마친 상태고, 우리 서울 팝콘 행사에서도 오늘처럼 이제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NFT에 대한 관심들 중에서 제가 정의를 내리는 부분들에서 이제 NFT는 대체 불가한 토큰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그러면 대체 가능한 토큰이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기존 자산들, 우리가 법정화폐로 가지고 있는 이런 10,000원짜리 지폐라든지 아니면 우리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제가 가지고 있는 거에 10,000원이랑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10,000원이랑 교환하더라도 10,000원 쓰는 데는 문제가 없죠. 이게 이제 교환 가능한 토큰들이고 지금까지 우리가 알아왔던 자산들이죠. 근데 NFT라고 하는 거는 교환을 하게 되면 전혀 다른 가치를 가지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일한 가치를 가지게 되는, 또는 그런 유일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최근에는 PFP가 나왔기 때문에 어떤 세트들에 대한 얘기들입니다. 그래서 NFT를 이해할 때 제일 중요한 속성은 대체 불가하다, 교환 불가하다라는 특성이 가장 중요한 속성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NFT는 이제 뭐 토큰이라는 방식으로 발행이 되기 때문에 기본 기술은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을 쓰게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블록체인 mainnet에서 발행된 NFT이냐라는 것들이 매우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많이 보는 이제 NFT들은 거의 대부분 이더리움 기반에서 발행된 것들을 보고, 뭐 폴리곤 기반에서 발행된 것들을 보게 되고, 국내에서는 이제 클립드랍스라고 하는 클레이튼 기반으로 발행된 토큰들이 이제 NFT가 있게 됩니다. 그럼 NFT를 다른 걸로 표면 우리 이제 항공권과 같은 내가 같은 비행기를 타지만 그 비행기의 비즈니스석이냐 이코노미석이냐 뭐 퍼스트 클래스냐 따라 다르고, 창 쪽이냐 가운데냐 뭐 통로 쪽이냐 따라 다른데, 비행기 티켓을 바꾸면 다른 자리에 앉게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그 티켓이나 그 증서 자체가 유일한 가치와 구별되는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뭐 NFT에 대한 작품명, 작품의 설명, 그걸 만든 창작자, 그리고 그 원본 제품, 원본 이미지가 원본 파일에 저장되어 있는 주소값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원본 파일은 따로 있는 것이고, 그 원본 파일을 가르치고 있는 주소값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제 NFT라는 겁니다. 그럼 이 NFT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평가할 때는 어떤 NFT가 예를 들면 좀 좋은 NFT냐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죠? 거기에서는 이제 네 가지 얘기를 할 수 있는데, 희소성, 상징성, 소유욕망, 불변성, 요 네 가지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뭐 관점은 다 다를 수 있겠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요. 하나씩 살펴보면, 우리는 희소하다라는 것은 가치를 가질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희소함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관심을 가지게 되고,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어. 세계에서 10개밖에 없어. 그런데 지금 100개 있는데 점점 점점 줄어들어서 나중에는 없어질 거야. 이런 자원들에 대한 부분들은 우리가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죠. 그래서 만약 그것이 쓸모라는 부분들, 필요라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겠죠. 그리고 이 희소한 것에 대해서 가지고 싶어 하거나 소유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앞으로 더 많아질 거다라고 하면 가치는 더 높아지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비트코인을 예를 들면, 비트코인은 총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거의 4년 주기로 유통되는 양이 반으로 줄어드는 반감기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 가지고 있는 사람 중에 일부가 개인 자기 키를 잃어버려서 사용을 못하게 되기도 하고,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뭐 어떤 이유에서 뭐 돌아가시기도 했기 때문에 총 발행량도 제한되어 있는데 시중에 돌아다니는 유통량도 줄어들고, 최근에는 전통 금융시장에 있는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구매를 하죠. 확보를 하죠. 그리고 엘살바도르 같은 경우는 국가 차원에서 법정화폐 중에 하나로 비트코인을 지정했기 때문에 그걸 쌓아놓고 있게 되죠. 그러면 시중에 돈은 유통량은 점점 줄어드는 거죠. 그 유통량이 줄어드니까 희소한 가치는 더욱 올라가는 것인 거죠. 최근에 있는 이제 제가 이제 다음 달에 NFT 비즈니스 전략이라는 책을 이제 내게 되는데 거기에 마지막에 썼던 얘기도 이겁니다. 최근에 우리의 이제 상황들은 코로나로 인해서 양적 완화를 해서 시중에 통화 유통량이 되게 늘어났었죠. 그럼 그것은 필연적으로 인플레이션을 만들게 될 것인데 정부 당국에서는 이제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서는 통화 긴축 정책을 쓰는 거죠. 그럼 통화 긴축 정책을 쓰는 것 중에 제일 좋은 방법이 금리를 올리는 방법이니까 고금리 정책을 쓰면 전체적 경제가 위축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전반적인 경제 상황들이 위축되고 그 상황들이 암호화폐가 최근 2, 3년 동안은 전통금융시장하고 커플링이라고 해서 동조화되는 현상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암호화폐 시장도 떨어지고, 근데 이 암호화폐로 결제하는 NFT 시장은 당연히 전체 총거래량은 떨어지는 것으로 보이겠죠. 그래서 전체 시장이 얼마였는데 지금이 얼마니까 NFT 시장 거품이고 꺼지고 이제는 시장이 이제 줄어들고 있어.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봐야 되는 부분이고, 희소성이 매우 중요하긴 한데 희소한 모든 것이 가치를 가지냐 그렇진 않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NFT를 바라봤을 때는 그게 그 NFT가 의미하는 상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뭐 아우라라고도 저는 표현하기도 하고, 이 상징이 어떻게 만들어지게 되었냐라는 것은 이야기를 담고 있기 때문에 서사라는 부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상징성을 해석하는 두 가지 키워드는 히스토리와 스토리가 결합됐을 때 강력한 상징이 생긴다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역사적으로 어떤 시점에 어떤 사건이 벌어지면서 그것을 NFT화 시키는 것이 사람들한테는 어떤 의미로 다가가게 되게 좋은 거죠. 그래서 역사적으로 의미 있는 사건들이 주목을 받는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뒤에 사례로 좀 설명을 드리고요. NFT를 이제 추천을 하거나 NFT를 준비를 할 때에는 우리 NFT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어떤 서사를 가지고 있는지를 설명해야 되는 이제 의무 같은 게 생겼습니다. NFT 프로젝트 하는 쪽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이제 마케팅 영역으로 지금 들어와 있는 거죠. 이 아우라라는 부분들은 예술 작품에서 이 개성을 구성하는 요소라고도 얘기하고 유일무이한 존재에 대한 얘기들인데, 우리가 어떤 명품 뭐 가방이라든지 명품 뭐 어떤 제품들을 가지고 있을 경우에 그것이 주는 아우라를 우리가 같이 느끼는 거죠. 뭐 저도 이제 뭐 작업 때문에 컴퓨터 노트북을 많이 쓰지만 맥북 쓰는 사람들은 그 간지라고 얘기하는 거 있죠, 그죠? 맥을 쓰면 뭔가 좀 더 간지나 보이는, 우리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어떤 NFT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나의 아우라를 높여주는 부분들이 있느냐라는 부분들이 상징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그것이 사람들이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는 어떤 사건들, 연속적인 사건들이라는 것도 구성되는데, 그래서 최근에 이제 NFT 프로젝트들이 로드맵이라는 것들을 만들게 됩니다. 우리는 어떤 배경에서 어떤 역사관을 가지고 어떤 세계관을 가지고 NFT를 만들고, 우리가 이게 만들어지면 어떤 로드맵을 거쳐서 우리는 이걸 키워나갈 겁니다라는 것을 들려주고 설득을 하고 있는 과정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중요한 요소인 거고요. 그렇다면 이 희소하다는 것과 어떤 상징성을 가진 것이 사람들이 그것을 소유하고 싶어하는 소유 욕망을 자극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걸 갖고 싶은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고 하면 NFT로서의 가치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소유 욕망을 자극해야 되고, 그 소유 욕망은 단기적인 소유 욕망과 장기적인 소유 욕망, 지속적인 소유 욕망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 이제 뭐 물건 살 때 충동 구매 많이 하시잖아요. 지금까지 제가 NFT에서 받을 수 있는 비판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부분들은 <clears throat> 충동적인 구매의 행위들이 많이 있을 수 있다. NFT. 이거 사놓으면 나중에 오를 것 같아. 이런 부분들. 그래서 이것이 어떤 자산을 가르치고 있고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기보다는 어디서 했다 그러니까 충동적으로 하는 경우 많았죠. 근데 그것도 구매의 패턴 중에 하나입니다. NFT에서만 발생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미 소비 활동 내에서는 충동 구매라는 게 있고 단기적인 소유 욕망 자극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 그것을 잘 자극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이다. 자, 앞서도 팬덤이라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이 소유 욕망이 집단적 소유 욕망이 될 경우에는 커뮤니티를 구성하게 되고 팬덤이 만들어지고 되고 이 팬덤을 통해서 경제가 만들어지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최근에는 어떻게 하냐면 이 NFT를 메타버스로 끌고 가고 메타버스로 연결시킨 다음에 이 NFT holder들의 팬덤을 해결해 줘야 되는 건 소유하는 것만으로 해결할 수 없거든요. 관계를 맺게 해줘야 되고 활동을 할 수 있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메타버스 쪽으로 받아주고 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하기 때문에 발행부터 거래 전반적인 상황들은 불변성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최초의 창작자가 자기 작품을 올릴 경우에는 창작자의 저작권이 보호가 되고 모든 거래 기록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은 과거의 기록을 굳이 증명하지 않아도 내가 소유하고 있다는 것이 바로 증명이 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 다만 기술적으로는 이게 분산 저장 기술이라고 하는 IPFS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고, 처음에 블록체인으로 들어올 때 그것이 진짜인 거냐 바른 것이냐 원창작자가 만드는 것이냐 하는 oracle problem에 대한 문제, 오라클 문제는 NFT에서만 발생하는 문제가 아니라 블록체인이 가지고 있는 off-chain에서 on-chain으로 넘어오는 과정에서 벌어지는 일반적인 원초적으로 가지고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는 제도적인 보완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제가 NFT 소유 욕망 모델이라고 해서 소유 욕망이 지속적이냐 단기적이냐, 그리고 이러한 NFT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사람의 저변이 넓은 저변을 가지고 있느냐 아니면 좁은 매니아적인 걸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구분을 해보면 이 세 개, 네 개의 사분면 쪽에서 이렇게 배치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프로젝트가 나오게 되면 우리가 이런 소유 욕망이라는 부분에서 이 네 가지 사분면에 놓고 어느 쪽에 특성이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럼 어쨌든 NFT를 소유하잖아요. 이 소유하는 것은 6가지 종류의 가치를 가지는데, 내가 그것을 가지고 싶다라는 소유 욕망 그 자체, 이거는 이제 collectible 시장, 수집품 시장에서 있어요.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보면 특정한 자산에 대해서, 어떤 물체에 대해서 집요하게 관심을 가지고 수집하는 사람들이 이미 있습니다. 근데 그걸 옆에 있는 사람은 잘 이해를 못하죠. 내가 이해를 못한다고 해도 그 사람이 수집하는 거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뭔가 폄하하거나 비난할 수는 없고 그렇게 하지도 않죠. NFT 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되게 이상하게 보이고 단순하게 보이고 괴상하게 보이는 어떤 작품들을 누군가는 구매를 하는데 그것은 그 사람이 그것을 소유하고 싶은 욕망 그 자체가 있다는 것입니다. 대중적이지는 않겠죠. 매니악하긴 하겠죠. 근데 그거는 있고, 가장 많은 부분들은 두 번째 있는 투자 기회, 내가 이것을 사서 가지고 있으면 이것에 대한 가치가 올라갈 거고 나는 나중에 팔 거야 라는 재판매에 대한 투자 기회들을 가지고 많이 하실 텐데, 그렇다면 그 전제는 뭐냐면 이 NFT에 대한 소유 욕망은 지속될 것이다라는 자기 확신이 있으셔야 돼요. 나는 단기적인 소유 욕망을 가지고 있는데 내 뒤에 아무도 이걸 안 사게 되면 내가 얼마에 샀든지 간에 그 NFT의 가치는 0에 수렴하는 거죠. 그래서 투자 기회를 가지고 재판매를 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 NFT가 지속적으로 소유 욕망이 자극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NFT를 하는 프로젝트를 하는 입장에서는 지속적인 소유 욕망을 자극하고 유지해주지 못하면 처음에는 팔 수 있지만 가격이 떨어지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피드백을 받게 되는 거죠. 세 번째 모델은 뭐냐면 이러한 구조를 통해서 기부나 후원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블록체인에서도 그러했지만 지금은 구매한 사람들한테 NFT를 줌으로써 그것의 기부 행위들을 증명해 줄 수 있는 형태로 되고, 이 기부와 후원이 발전해서 지금 학교 교육기관에서는 졸업장이라든지 학위 증명이라든지 교육 증명에 대한 증명서의 역할들을 할 수 있도록 변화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제가 이제 왼쪽 아래에 노란색으로 칠해놓은 부분들이 앞으로 주목해야 될 부분들인데, NFT가 메타버스와 연결되면 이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공동체의 멤버십이라는 것들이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BAYC나 크립토펑크 같은 경우는 야, BAYC 가지고 있어, 크립토펑크 가지고 있어, 뭐 연초에는 메타콩즈 가지고 있어. 그러면 그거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자기 소셜 프로필들을 바꾸면서 야, 나 이거 가지고 있어 라고 하는 멤버십의 느낌들을 주는 겁니다. 이 소유 공동체들에 대한 소속감을 주는 거고, 이러한 부분들을 장기적으로는 메타버스 공간 내에서 묶어가지고 운영하겠다라는 게 현재 최근의 전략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STO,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나 증권, 시큐리티 토큰이라고 하는 증권형으로 만들어지는 부분 중에 일부가 이제 자산 유동화 부분에서 NFT가 복수개로 발행될 수 있는 것 때문에 사용권이라는 형태로 발전되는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증권형 토큰과 증권형 코인에 대한 부분들이 지금 논의가 되고 있는데, 이 NFT로 발행하는 것들이 조금 장점들이 있어서 뭐 검토가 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그동안 봤던 DeFi처럼 내가 NFT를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 어떤 소득이 창출되거나 경제적 이익을 더 획득할 수 있는 부분에서는 NFTFi라는 형태가 등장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5년간 셀카를 찍었던 인도네시아 그 대학생 친구인데, 5년 동안 거의 매일 이렇게 사진 찍는 겁니다. 자기 사진을. 그리고 나서 이게 NFT 한번 올려볼까? 해서 NFT 올렸더니 전체적으로 한 14억 원을 벌었어요. 자, 5년간 찍었다는 얘기는 NFT가 대중화되기 이전부터 이걸 찍어온 거예요. 그리고 NFT가 등장하니까 야, 이거 한번 올려볼까 했는데 한 유명 요리사가 이 고잘리의 사진을 산 다음에 야, 나 이거 샀어 했더니 사람들이 재밌게 해서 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떤 내가 콘텐츠로 만들 수 있는 원소스를 가지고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그것을 NFT라는 세상에 왔을 때 혹시 이거 살 사람이 있을까라고 올려보면 우리가 예상치 못한 형태의 결과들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고, 이 유튜브 영상도 2001년 5월 달에 올렸던 팔려게 됐는데 이 영상은 2007년도에 올려진 영상이에요. 그러니까 10년도 이전의 영상인데 이걸 이제 NFT로 만들어서 발행할 수 있게 된 거고, 이 곁눈질하는 클로이라는 것도 엄마가 유튜브에 올렸던 그 영상을 이렇게 NFT로 만들어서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NFT 시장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어떤 콘텐츠들을 전 세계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부분들이고, 이렇게 밈도 만들어지고 이런 상품들이 만들어지는 이런 세상들이 있습니다. 원래 이제 뒤에 이제 minting 전략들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준비하긴 했는데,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그 NFT에 대한 가치평가에 대한 희소성, 상징성, 소유 욕망, 불변성, 그리고 그것이 가지고 있는 소유 욕망을 중심으로 지속적이냐, 단기적이냐, 대중적이냐, 매니아적이냐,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6가지 소유의 가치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고민하시면 여러분들이 NFT 프로젝트들을 선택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뭐 20분 시간이기 때문에 짧게 여기 평가 방법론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렸는데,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여러 가지 사례들로 설명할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고, 또 다음 시간 또 저보다 더 좋은 강연을 해주실 우리 안 교수님 와 계시니까 또 그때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